웜 톤으로 정했어요. 그래서 깊어가는 이 가을빛처럼 더 따사롭고 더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노래로 그리고 무대로 승화시켜서 여러분들에게 선물해 드리려고 저희가 오늘 준비했습니다. 가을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? 제가 뭘 질문을 하면 대답을 해주셔야 재밌는데, 예, 가을하면 그냥 좋다, 그 정도. 예, 그런데요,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의미로 다가올 수 있는 계절이에요. 더 많은 의미가 녹아져 있을 텐데, 특별히 가을에 사랑이 더 깊어갔던 분들 있잖아요. 가을하면 사랑 이야기도 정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 그 달달하고 정말로 그 나름대로 진실하고 그리고 또 나름대로 아픔이 있는 그 사랑 이야기들을 노랫말로 가사로 적어서 대중가요로 우리들에게 많이 친숙한 곡들이 있습니다. 그 곡을 오늘 이 시간 정옥례는 어떻게 이걸 풀어서 우리에게 들려줄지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을만 깊어진 게 아니라 정옥례의 그 이미지도 많이 깊어졌어요. 조금 모른가 모르게 작년하고 좀 달라졌어요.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. 그래서 이 정옥례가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는 첫 번째 가을 이야기는 사랑의 이미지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이미지를 간직하고 계실런지 모르지만 노랫말의 가사는 다 내 이야기야 라고 듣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 노래 가사들이 오늘 다시 한번 가슴에 박히기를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멋진 노래를 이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인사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사회자 우리 김미연 선생님보다는 목소리가 별로지만, 목소리가 별로지만, 어릴 때 뭔가 격려의 박수를, 저, 목소리는 별로지만, 제가 기타는 조금 더 잘하니까 첫 곡 모든 날 모든 순간 여러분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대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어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.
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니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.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이 눈부셨다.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음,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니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. 오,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